안녕하십니까. 충북 평생교육진흥원장 정초시입니다. 이번이 네 번째 문해주간 행사를 맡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문해주간 행사를 영동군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박세복 영동군수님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아직 참석하지 않으셨지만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김영래 영동군의회 의장님, 또 김국기 도의원님, 또 박우양 의원님, 또 영동 내빈 여러분들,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쁜 일정에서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문해학습자 여러분들의 그간의 성과를 함께 공유하고 그 과정에서 힘써주신 문해교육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살게 된 것은 우리 부모 세대의 그 땀과 희생이 없었으면은 결코 오늘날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예, 우리나라가 일 인당 그 지디피 전체 규모가 세계 십 위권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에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백 달러도 안 됐었는데 작년 말로 삼만 천칠백오십오 달러로 공식 발표됐습니다. 약 삼백 배 이상이 증가됐죠. 이 가운데는 오늘 이 문해학습자 우리 부모 세대가 자신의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자식을 가르치겠다는 그 일념으로 자신을 희생하면서 이 일궜던 그 결과가 오늘의 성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에, 저희들은 우리 부모님 세대에 대해서 큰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 빚을 진작 갚아야 되는데 에, 아직도 못 갚고 있습니다. 아마 그 배움의 기회를 이 문해교육을 통해서 조금씩 제공하고, 에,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문해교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어머님은 저희 육남매를 키우셨는데 제가 막내입니다. 근데 무학이십니다. 예, 글씨를 모르고, 그래도 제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십여 년을 모시고 있었는데 저희 십 년 동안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실 때 겨우 병원에 가서 의사가 이제 처방전을 주면 그걸 읽을 줄 알고 간판 읽을 수 있고 이 정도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저 어머니가 한 말이 늘 기억이 납니다. 세상이 좀 달리 보인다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글을 새로 배운다는 것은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뜻일 겁니다. 우리 며칠 동안 이제 전시된 시화전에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그동안 하고 싶으셨던 말씀과 생각의 표현들을 스스로의 손으로 녹여내신 그 결과물입니다. 아름다운 시를 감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문해교육이 과연 무엇인지, 누구를 위한 것인지, 또 이런 것들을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물론 이런 성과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문해학습자 여러분들을 가까이 도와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셨던 문해교육 관계자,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 없이는 불가능했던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충청북도의 모든 문해학습자 어르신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이 한 곳에 모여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또한 축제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번 행사가 충북 문해교육 발전의 계기가 되길 바라며 충청북도 문해교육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또한 희망합니다. 끝으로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문해교육 학습자 여러분들, 문해교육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도민 여러분들, 그리고 코로나십구에 위축되지 마시고 건강한 시간을 보내시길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